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 일입니다. 오늘은 트럼프가 잔게주르 회랑을 확보했나, 중국 일대일로에 큰 타격을 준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트럼프가 잔게주르 회랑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들려서 정리해봅니다. 평소 잘 접하지 못하는 국가에서 시작하고 늘 그렇듯이 굽이굽이 돌아갑니다. 일 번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는 국경만 봐도 감을 잡을 수 있는 관계입니다. 아제르바이잔의 영토를 아르메니아가 가르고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 영토 안에 아르메니아인 자치지역 나고르노 카라바흐가 있습니다. 양국은 종교부터 차이가 납니다. 아르메니아인들은 유럽 계열로 기독교를 믿고 아제르바이잔들은 중동 계열로 이슬람 시아파가 대부분입니다. 아르메니아인들은 기독교를 믿는 유럽 계열이라 유럽과 아시아, 중동을 이어주는 위치를 활용해 무역을 하는 상인이 많았습니다. 반면에 아제르바이잔들은 농업이 주업이었습니다. 천구백십오 년부터 천구백십육 년 이것을 지배해오던 오스만 제국이 이백오십만 명의 아르메니아인 중 백오십만 명을 학살합니다. 대단합니다. 이백오십만 명 중 백오십만 명이면 거의 그냥 보이는 족족. 아무튼 오스만 제국은 지금의 터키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아르메니아인들은 오스만 제국의 적국인 러시아와 내통한다는 것이 학살의 이유였습니다. 오스만 제국이 학살당한 아르메니아인들의 반터키, 친러시아 성향을 가지게 된 이유죠. 십일 번 오스만 제국은 독일과 동맹국으로 일 차 세계대전에 나섰지만 패전했고 이 지역을 지배하, 지, 이 지역을 지배하는 지배자는 오스만 제국에서 소련으로 바뀌게 됩니다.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은 여의도의 열 배 면적에 십팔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 영토 가운데 위치해 있지만 주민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아르메니아인입니다. 이 지역을 통치하게 된 소련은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을 아제르바이잔 영토로 인정하되 자치주로 만들어버립니다. 기독교를 믿는 아르메니아인들이 주민들의 대다수인 점을 감안해서 자치권을 부여했던 것이죠. 소련이 있는 동안 자치주는 유지되었지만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이 붕괴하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르메니아인과 아제르바이잔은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을 차지하기 위해 전쟁을 시작한 것이죠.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일 차 전쟁에서 아르메니아가 승리합니다. 승전국인 아르메니아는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뿐만 아니라 아제르바이잔 영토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곱 개 지역을 가져갑니다. 아제르바이잔을 지지하는 오스만 제국의 후신인 터키는 아르메니아 국경을 봉쇄해서 유럽향 무역로를 끊어버리게 됩니다. 유럽으로 가는 통로인 터키가 국경을 봉쇄하자 무역이 주업인 아르메니아는 서방과의 무역로가 끊기게 되어버렸습니다. 아르메니아는 이란과 그루지아 등을 통해서 간신히 소규모 무역을 하는 상태가 되어버렸죠.
아르메니아는 무역이 힘들어졌는데 아제르바이잔에서는 석유와 천연가스 유전들이 속속 발견되기 시작합니다. 농업이 주업이었던 아제르바이잔이 천연가스와 석유가 나오는 산유국이 되어버린 것이죠. 아제르바이잔 천연가스 수출액은 어, 엄청납니다. 이천육 년에 그냥 영에서 시작합니다. 지금은 이천이십 년에 백이십만 배럴인가요? 아무튼 엄청납니다. 가난했던 아제르바이잔이 산유국이 되면서 양국 간 국민소득 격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아제르바이잔이 어, 국민소득이 백 불? 백 불 아래라고 치면 그 아르, 아, 잘못 말했네요. 아르메니아인이 백 불 아래라고 치면 아제르바이잔은 거의 뭐 칠백, 육백 이렇게 올라가고 지디피 차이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르메니아가 지디피의 이십일 퍼센트까지 국방비를 썼지만 지디피의 십일 퍼센트를 쓰는 아제르바이잔과 국방비 총액은 네 배나 차이가 납니다. 십일 퍼센트가 더 많다는 거고요. 외교에 있어서도 차이가 나는데 아제르바이잔은 같은 이슬람 시아파 국가가 아닌 이스라엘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합니다. 이스라엘은 드론 기지를 제공하고 이스라엘이 사용하는 석유의 사십 퍼센트를 공급해주며 이스라엘의 지원과 최첨단 무기들을 확보하죠. 이런 와중에 이천십팔 년 아르메니아의 민주정부가 들어서게 됩니다. 아르메니아는 친러시아에서 친서방으로 방향을 전환하게 됩니다. 친서방 행보를 하면 서방이 보호해줄 것으로 기대를 했지만 미국을 포함한 서방은 아르메니아를 신경 쓸 여력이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아르메니아를 후원해줬던 러시아만 떨어져 나가는 꼴이 되어버린 것이죠. 아제르바이잔은 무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러시아제로 구입하며 러시아를 중립에 가깝게 만들게 됩니다. 구식 소련 무기로 무장한 아르메니아는 군사력에서는 아르, 아제르바이잔과 격차가 점점 벌어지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에 양국 간 이 차 전쟁이 일어납니다. 일 차전에서는 아르메니아가 압승을 했지만 이 차전에서는 아제르바이잔이 압승을 합니다. 아제르바이잔은 일 차 전쟁에서 잃어버린 일곱 개 지역을 되찾았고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의 삼분의 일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아제르바이잔은 나고르노 카라바흐 자치정부를 완전히 괴멸하고 이 지역을 점령하게 됩니다. 나고르노 카라바흐에 살던 아르메니아인들은 아제르바이잔의 공격을 피해서 대부분 아르메니아로 대피를 합니다. 아제르바이잔은 나고르보 <laughs> 이거 정말 어렵네요. 나고르노 카라바흐를 손에 넣게 되었고 패전국 아르메니아는 이것에 동의할 수밖에 없었죠. 역시 석유의 힘 대단하네요. 아제르바이잔은 아르메니아 때문에 분리된 영토를 연결하는 통행로까지 확보하며 완벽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아레, 아르메니아를 사이에 두고 아르, 아제르바이잔이 분리된 영토를 이어주는 통로가 잔게주르 회랑이라고 합니다. 잔게주르 회랑. 회랑은 corridor라는 말로 특정 지역을 통과하는 통행로를 의미하고 정치적으로는 방해받지 않는 통행 권리를 의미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 이 차 종전협정에서 방해받지 않는 통과 보장을 러시아 참관하에 합의한 것입니다. 종전 문서상에는 삼국 합의가 있었지만 아직 잔게주르 회랑은 아르메니아가 확보하고 있죠. 큰 틀만 합의하고 세부 조항까지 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종전을 먼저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종전 후 세부 조항 합의에 들어가면서 양국 간 시각 차이가 발생합니다. 아르, 아르메니아는 국경 통제권은 유지한 채 통행료만 허용하겠다는, 통행만 허용하겠다는 쪽이고 아제르바이잔은 국경 검문 등이 없는 완벽한 통행로를 원합니다. 양국이 이렇게 민감하게 나오는 것은 잔게주르 회랑이 지정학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나 이란을 경유하지 않고 이유에서 터키, 아제르바이잔, 카스피해, 카자흐스탄, 중국 등 아시아로 이어지는 통로가 열리는 것입니다. 중국은 큰 돈을 들여서 일대일로를 개척합니다. 잔게주르 회랑이 개발되면 일대일로보다 빠르고 저렴한 새로운 물류 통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이라면 물류 비용이 낮아지는 중국이 좋아해야 할 일입니다. 문제는 이 통로가 미국의 통제하에 놓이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양국 간 분쟁을 중재하면서 잔게주르 회랑의 철도 노선과 주변 지역의 장기적 배타적 개발 접근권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의 협상에서 서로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군사력이 떨어지는 아르메니아는 잔게주르 회랑의 통행로만 열어주는 게 아니라 아제르바이잔이 영토화할지도 모른다는 불안을 품고 있죠. 아르메니아 입장에서는 차라리 미국이 들어와서 장기 임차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제르바이잔은 소유권보다 자유로운 통행 권리 확보가 관심이 있기 때문에 불만이 없습니다. 미국은 양국 간 중재를 해주는 보상으로 잔게주르 회랑을 독점적으로 개발하고 통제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게 됩니다. 지리적으로 최적 노선이라 미국이 개발하고 장기간, 보통 장기간이면 백 년 임차한다면 대륙을 잇는 물류 노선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트럼프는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국가 원수들과 해당 조약에 서명을 합니다. 구체적인 조약 문구는 흘러나오지 않았지만 위에 설명한 내용으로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잔게주르 회랑이 미국 관리로 들어가면 싫어하는 국가가 크게 세 곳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란, 두 번째 러시아, 세 번째 중국입니다. 이란은 이란 영토를 통하지 않은 이유와 아시아 간 통로가 생기는 것이 불만이고, 러시아는 자기 영역에 미국이 들어오는 것이 되어버리죠. 중국은 미국이 관리하는 무역로를 지나가야 합니다. 이번 미국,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삼 자 합의에서 미국 외에 가장 좋아하는 국가는 바로 터키입니다. 터키 외무장관은 이렇게 말하면서 환호했습니다. 잔게주르 회랑은 유럽에서 아시아 깊은 곳까지 중단 없이 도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구간이 될 것이다. 이유와 아시아를 잔게주르 회랑이 연결한다면 터키를 무조건 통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터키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터키와 아제르바이잔의 수도 바쿠를 잇는 잔게주르 회랑 건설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분위기입니다. 아제르바이잔도 터키를 방문해서 철도 노선을 포함한 잔게주르 회랑 건설 프로젝트를 이천이십칠 년까지 같이 완성하자고 호응하고 있습니다. 터키가 적극적인 것은 미국에 괜찮은 일입니다. 어차피 터키를 통과해야 이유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터키가 적극적으로 나올수록 확보한 회랑의 가치는 올라가게 됩니다. 철도는 터키와 아제르바이잔 이 비용을 부담해서 설치하고 철도가 통과하는 주변, 주변 지역 관리는 미국이 하는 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칠월 십구일에 이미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에서 우리는 마법을 부렸고 거의 성공했다. 우리는 그곳에서 진정한 기적을 만들어냈고 완전히는 아니더라도 거의 완료됐다. 라고 흥분하고 있습니다. 카스피해를 제외하고도 철도로 연결되는 육상 노선이 메인이다 보니 에너지보다는 물류 통로로 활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 줄 코멘트입니다. 트럼프, 자기 돈 한 푼 안 들이고 중요한 길목을 확보한 것 같습니다. 댓글 몇 개 읽어보고 어, 제가 생각나는 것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불타는 님의 댓글입니다. 트럼프가 사업가 출신이긴 맞는가 봅니다. 진짜 추진력, 전략을 보면 확실히 난 인물인 것 같네요. 전에 다루었던 헝다그룹이 상장 폐지를 했다는 소식이 있더군요. 지금 중국의 내부 상황이 그 외에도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고요. 중국은 내부, 외부적으로 결국 불리하게 가는 것 같고 시진핑 입장도 더욱 난처해지겠네요. 한국도 요즘 중소건설사 줄도산에 부동산 상황이 좋지 않던데 어찌 될런지 걱정입니다. 메르센세. <laughs> 어, 메르센세. 어, 입에 착 감기는데요. 네, 시, 어, 대구님의 댓글입니다. 시베리아 횡단철도는 어찌 되어가나요? 정훈이 형은 길 좀 열어주지. 그러게요. 정훈이 형이 길 좀 열어주면 우리나라도 뭔가 이렇게 부산까지 연결되고 북극항로 어, 이런 것도 기대가 됩니다. 자, 청님의 댓글입니다. 트럼프 미국에게 회랑이 이득되는 부분이 뭔가요? 아, 이거 글을 읽, 읽지도 않고 어, 댓글을 달았나 봅니다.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학님의 댓글입니다. 아, 요거는 어, 댓글을 몇 개나 단 거죠? 다섯 개네요. 잔주름 통로. <laughs> 지리적으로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곳 트럼프가 잘 찾아먹었네요. 아, 지금 보면 뭐 역사적으로 좀 그렇죠. 과거에 어, 북한을 중국이, 그러니까 북한은 우리나라랑 분쟁, 분쟁 지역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분단 국가죠. 우리나라인데 전쟁이 일어나면 주변 국가들이 다 이익을 봅니다. 일본, 중국, 러시아가요. 그리고 미국도 뭐 관여가 있죠. 그래서 중국이 그런 안을 냅니다. 우리 북한을 어, 네 개로 짜갈라가지고 우리 나눠 먹자 이렇게요. 지금 이것도 뭐죠? <laughs> 네, 개발을 해준다고 하잖아요. 어, 미국이 야, 이 땅 내 거야, 내가 먹을게 이렇게 못 하잖아요. 개발을 해준다는 명목으로 주둔도 할 수 있고 뭐 군사 목적도 있고 통로도 감시하고 통제도 가능하고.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전쟁이 일어났죠. 그럼 그 땅 어떻게든 누군가한테 이익이 돼야지 이 합의가 되지 않을까요? 미국한테 이익이 되든 뭐, 뭐 아무튼 그래야지 좀 풀릴 것 같아요. 그런데 아, 우리 젤렌스키님은 합의를 안 하고 있죠. 물론 그 마음도 이해갑니다. 그런데 아, 정말 슬픕니다. 국력이 없으면 이렇게 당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까지 그래도 고군분투하고 있는 저는 젤렌스키님 응원합니다. 잘 풀렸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득이 없는 한 미국이랑 러시아가 잘 안 움직여, 안 움직여주는 것 같고 팔월 십오일인가요? 여기가 아마 뭐 데드라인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젤렌스키 없이 협의가 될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저는 전쟁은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쟁이 지속되면, 아, 이 얘기 좀 하면 역사적으로 백 년 역사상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뭐 오일 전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베트남 전쟁. 그때 동안 어, 수요의 불균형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전쟁에서 총을 들고 나가서 싸우죠. 그 사람들은 생산을 안 해요. 그죠? 원래는 저희, 저 같은 직장인들은 일터에 나가서 생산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걸로 세상이 돌아간단 말이죠. 한 명 한 명이. 근데 엄청 수십만 명, 수천만 명이 전쟁에 나가서 어, 싸우기만 해요.
소모만 해요. 그러니까 돈만 계속 나가죠. 그러면서 곡물을 생산하면 곡물이 부족하고, 뭐 금을 생산하면 금이 부족하고, 만약에 중국이 전쟁이 나봐요. 그럼 희토류가 부족해지겠죠. 수요의 불균형이 일어납니다. 지금 러시아에서 가장 첫 번째 일어났던 건 천연가스의 불균형이었죠. 그러면 아, 이게 수요의 불균형을 전 세계적으로 일으키고 전 세계적으로 퍼지면 바로 아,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게 됩니다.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가장 가까이 있는 우리 편의점의 가격이 오르죠. 인플레이션은 교통비, 뭐 의료비, 그 의료비, 그리고 뭐 부동산 가격, 뭐 이렇게 기타 여러, 그러니까 육류 가격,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합쳐서 모인 평균 가격의 어, 그 증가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가격이 올라가게 돼요. 뭐 석유도 잘 공급이 안 되면 석유는 모든 제품에 다 쓰이죠. 차마, 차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그러면 모든 가격이 다 올라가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거고, 어, 근데 전쟁 이전에 코로나도 아직 끝나지, 코로나 후유증도 끝나지도 않았는데 코로나가 왔고 또 전쟁이 왔고, 사실 더 이전으로 가보면 리먼 사태도 후유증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계속 뭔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인플레이션이 엄청 올라갈 거고 화폐 가치가 엄청 하락하게 될 거고 전 세계적으로 달러가 엄청 풀리게 될 거고 이 달러를 흡수해줄 과거의 그 튤립 같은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지금 저는 제가 보고 있는 건 코인이 아닌가 생각 중입니다. 어, 코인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에 붙여지고 달러가 어, 만약에 그 누구죠? 스티브 미란, 어, 메르님의 글 중에 스티브 미란이 이제 들어와서 그 달러의 이자를 안 내기 위해서 백 년짜리 국채를 찍고 무이자로 발행을 한다면 어, 달러의 가치는 하락하는데 스테이블 코인이 잡아주면 다시 또 올라가 유지가 되고, 어, 요런 흐름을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너무 많았는데 어, 메르님 글 계속 읽다 보니까 저도 저만의 생각이 생겨서 이게 틀릴 수도 있죠. 그런데 일단 저의 생각 말해놓고 틀리면 아 고쳐보고 아니면 어, 또 한번 배우고 뭐 이러는 거죠. 오늘도 경제 지식 어, 너무 아주 찰지게 배워갔습니다. 아, 이거 이름도 까먹었네요. 잠깐만요. 어, 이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무슨 회랑? 잔게주르 회랑? 네, 요 지도 한번 보면서 공부해보겠습니다. 잔게주르 회장, 웃는 사람인 터키, 어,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은 중국, 러시아, 그 누군가요? 하나 또 까먹었네요. 이란, 네, 이렇게 있네요. 미국이 가장 크게 웃는 것 같습니다. 네, 귀신같이 나타나는 저는 세 명이 지금 생각이 나는데, 한 명은 워런 버핏, 한 명은 영국, 한 명은 트럼프, 이렇게 갑자기 떠오릅니다. 귀신같이 자기 이득이 되면 트럼프가 나타나고, 귀신같이 문제가 생기면 영국이 배후에 있었고, 귀신같이 아, 투자가 아, 이렇게 빛을 발하게 되면 워렌 버핏이 항상 있었다. 이런 게 지금 계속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